좀 튼실해 보인다. 크다, 그죠?
응. 이건 뭘까?
그 밑에 받침대 아니야? 밑에 받치는 거 아니야? 아니, 안에 밑에.
아닌데, 네모난데. 네모난데 이건 약간 납작하잖아.
아, 아니면 그건가? 덮는 건가? 다 하고 나서? 그렇게? 그죠? 여기 찍찍이 있는 걸로 봐서는
아, 이거다. 아닌가? 기분 탓인가?
맞는 것 같다.
아닌데, 아닌데.
아닌가?
위치가 다르잖아.
양쪽에 있다, 이거.
근데 이게 약간 그거다, 이거. 이거 뭐 하는 건지 몰라.
근데 그런 느낌인 것 같다, 근데. 대충, 이렇게 한번 해서.
그래서 알비백은 뭐야? 그냥 선글라스인가?
일단 요렇게 해서.
아니다, 그건 아니다, 확실히.
이건 아닌가? 일단 크기 한번 비교해보자.
야, 너무 큰데?
저거 우리 저 맥주 저거 알비백? 보냉백인가?
알비는 뭔데? 이건 아니다, 이가. I'll be. I will be.
맞다, 이거다. 이거 맞다.
아니, 저것도 알비백이라 하나.
저거는 보냉백인 것 같은데.
왜 얘는 알비백인데?
이거 뭐 새벽 배송할 때 이거 원래 이런 거 백 놔두면은 이제 계속 담아놨다가 또 놔두면 또 거기다 또 해주고.
그 쓱배송. 담아뒀다, 맞지?
와, 크다.
윤이
한번 맥주 한번 보자. 보냉백 한번 보자. 8캔짜리.
이거는
그렇게 들어있었지.
여기
그러면은 이거 한 2배 될까? 2배는 되겠다. 맞지? 이거 2배는 되겠다. 아, 여기 한번 열어볼래? 이거 맥주를 얼마만큼 들어간지 한번 보자. 만약에 맥주를 담았을 때. 빼고. 이거 찍찍이 뭐 그거 다 하는 게 맞는 것 같다, 내 생각에. 6캔.
이거 12캔, 12캔 들어가 있다.
이렇게. 이건 하나 더 들어가겠다. 12캔 정도 들어가. 그리고 위에 좀 남네, 그죠? 내 생각에 이렇게 하고 그런 거 놔두는 거 아닐까?
이렇게 약간 이 덮는.
보냉되는 게 하는 것 같은데.
아, 이거 칸 지르는 건갑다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아,
원하는 데다가 이렇게.
아닌가?
그럴 수 있겠다. 칸 지르는 게 맞을 수도 있겠다. 맞지?
그죠? 칸,
원하는 여기다 하든지 이쪽에다 하든지 이런 식으로. 그렇네.
똑똑한 것 같은데. 나 똑똑하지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생각보다 튼실하네.
오케이, 오케이.
맞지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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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생각보다 튼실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으아, 오케이, 오케이.
뒤쪽. 아, 뒤쪽에 로고가 있구나. 맞네, 뒤쪽.
오호, 여기 뒤구나.
맞지?